아, 드래곤볼 너무 재밌는데, 야, 뭐 할 거 없나? 돈도 없고, 씨, 여자친구도 없고, 아, 씨, 할 것도 없네, 친구도 없고. 미쳐버리겠다, 진짜. 아, 심심해.
용구야, 용구야, 일어나 이놈의 새끼야.
뭐야, 할아버지 목소리인데? 할아버지 어디 갔어요? 뭐야, 저 용가리. 뭐야?
여자친구가 없느냐?
이 얼굴에 있겠습니까?
그럼 돈이 없느냐?
집 꼬라지 좀 보십시오. 돈이 있겠습니까?
돈도 없는데 어찌하여 너는 이리도 빈둥거리느냐?
하고 싶은 게 많은데 돈도 없고 못생겨서 아무것도 못해요.
내가 너에게 뿅망치를 하나 줄 터이니 세상에 나아가 용의 구슬 9개를 모으거라. 그리하면 네가 바라는 바를 이룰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너의 탄생의 비밀을 알게 될 것이니라.
뭐야, 개꿈이었어? 아이, 꿈, 에이, 꿈 꿨어. 뭐야, 뿅망치잖아.